할렐루야.
아멘.
오늘 밤 예배를 통해 이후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시편 49편 1절에서 5절 말씀을 통해 비유에 귀를 기울이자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4절 말씀에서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시편 78편 1절에서 3절 말씀에 내 백성이여 내 교훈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아멘.
내가 입을 열고 비유를 베풀어서 옛 비밀한 말을 발표하리니 이는 우리가 들은 바요 아는 바요 우리 열조가 우리에게 전한 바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마가복음 4장 33절에서 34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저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아멘.
누가복음 8장 9절에서 10절 말씀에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가라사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저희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살아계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